Hello everybody, 헬바디의 맥쌤이 직접 더 맥여주는 운동. 오늘 여러분에게 균형 감각을 더 맥여줄게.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근력이나 유연성 등이 자연스럽게 향상된다는 사실. 근력 운동이나 스트레칭 전에 해보면 보다 가볍게 무게가 들리고 보다 부드럽게 스트레칭 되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 할 트레이닝은 바로 전정기관 트레이닝. 아무래도 많이 생소할 텐데 전정기관 트레이닝은 국가대표 선수들도 하는 트레이닝이 왠지 모르게 class up 되는 기분을 느끼면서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는 방법은 아! 아주 간단하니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째려보기입니다. 좌측을 십 초간 째려봐 줍니다. 코끝은 정면을 향한 채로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우측도 마찬가지로 십 초간 째려봐 줍니다. 최대한 우측을 보려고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쪽도 고개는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아래쪽까지 십 초 최대한 아래를 보려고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펜끝 째려보기. 이번에는 펜끝을 째려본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초점이 맞는다면 최대한 많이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보세요. 왕복 다섯 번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끝까지 초점을 맞추기 위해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레인보우. 손끝을 쳐다본 상태로 무지개를 그리듯이 고개를 위로 천천히 크게 돌려서 반대쪽 손끝까지 쳐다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끝을 쳐다보고 크게 위로 목을 돌려서 반대쪽 손끝을 쳐다보고 어깨 넓이로 서서 진행을 하시는데 어깨 넓이로 선 채로 하는 게 쉬우시다면 발을 붙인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좋고요. 발을 붙이고 하는 것도 쉬우시다면 외발서기를 한 채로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왕복 여덟 번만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천천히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 해보고 나니 세상이 조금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 꾸준히 하시면 시력 또한 좋아지는 마법 같은 운동이니 열심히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Goodbye everybody.